안녕하세요 여러분, 아궈예요. 역시나 주말에 촬영을 하고 있어요. 또 이번 주말부터 또 태풍이 온다 그래가지고 사실 집에 있어야 되는데 또 밖에 나갈 예정입니다. <laughs> 요즘 너무 왜 이렇게 뭔가 정신이 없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피부 컨디션을 올려줄 세럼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바로 이 제품 플로우 셀코드 세럼이라는 제품인데 이게 보틀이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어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되게 스퀘어 모양의 약간 싱그러운 느낌이 딱 드는 유리 보틀이거든요. 이 코이 브랜드 슬로건은 진정한 아름다움은 휴식으로부터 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만큼 몸도 그렇고 피부도 그렇고 휴식이 진짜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 브랜드 슬로건은 바로 이 휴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뭔가 리프레시 되는 느낌이 딱딱 들 것 같은 그런 세럼인 것 같은데 이 제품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질감은 이런 느낌이에요. 살짝 점도가 있네요. 그죠? 이런 느낌? 이렇게. 와, 향이 너무너무 좋다. 아로마 테라피 하는 느낌이야. 향이 이렇게 좋을 수가 있다고? 이렇게. 향이 너무 좋다. 가까우니까. 이게 무슨 향이라 해야 되지? 티 트리 향 같으면서도 뭔가 엄청 fresh한 향이다. 숲속 향 같은 느낌? 오, 향이 너무 좋은데요? 우드 향이라 해야 되나? 이게 보니까 향이 너무너무 좋다라고 생각이 딱 드는 그런 제품인데 플로우 셀코드 세럼 이 제품은 배우 고현정님이 기획과 디자인, 조향까지 디렉팅한 브랜드라고 해요. 그래서 이 향이 뭔가 남다르다고 했어. 진짜 향수로 나오면 살 만큼 향이 굉장히 너무너무 좋은데요? 이게 무슨 향이라 해야 되지? 숲속을 거니는 느낌의 그런 느낌이 딱 든다고 했잖아요. 고현정님이 직접 레몬과 소나무, 삼나무를 조향을 해가지고 자연의 향을 더 깊이 느낄 수 있는 그런 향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향이 딱 느껴지는구나. 풀내음 향? 그런 느낌이 딱 들어요. 이건 진짜 한번 맡아봐야 돼. 이거 진짜 너무너무 좋은데? 이제 뭔가 차분해지는 그런 느낌이 딱 드는 그런 향이에요. 향도 향인데 딱 사용했을 때 피부에 딱 수분감이 딱 차오르면서 딱 이렇게 되게 피부 컨디션이 요즘 되게 안 좋았거든요. 그런데 이 제품 딱 사용하니까 피부에 수분감이 딱 차오르면서 컨디션을 제대로 딱 이렇게 올려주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서 되게 마음에 들어요. 역시 고현정님이 디렉팅한 세럼은 확실히 달라도 딱 다른 것 같아.
자, 오늘은요, 일명 고현정 세럼이라 불리우는 코이플로 셀코드 세럼 이 제품과 함께 했어요. 이 제품은 향도 향이고 뭔가 딱 리프레시 되는 느낌이 딱 드니까 이렇게 한 번만 딱 발라도 이 촉촉한 이 제형감 어쩔 거야. 이게 끈적이는 거랑 촉촉한 거랑 되게 느낌 딱 다른 거 아시죠? 이게 끈적이지도 않고 굉장히 촉촉해가지고 역시 고현정님 디렉팅한 제품 같다라는 생각이 딱딱 들었고, 이게 조향도 조향이고 확실히 좀 뭔가 은은한 그런 솔레움이 딱 나는 것 같고 뭔가 약간 진짜 리프레시 되는 느낌? 코이 브랜드의 슬로건이 딱 담겨있는 것 같아서 이 제품 참 괜찮다라는 생각이 딱 들었던 제품이에요. 피부에게 휴식을 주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진짜 추천드리니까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래요. 자, 다음번엔요 조금 더 퀄리티 있고 즐거운 영상 많이 많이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우린 다음에 봐요. 안녕!